요즘 굉장히 많은 스마트폰들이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가져온 스마트폰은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 그리고 갤럭시 Z플립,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이렇게 총 세 대를 준비했는데요. 오늘은 이 세 대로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어플리케이션 구동 속도 테스트와 어플을 켠 후 나중에 다시 들어갔을 때 과연 리프레시 현상이 어떤 폰에서 가장 많이 나올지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셋 다 같은 와이파이 환경에서 테스트는 진행이 되고요. 모두 다 최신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를 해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은 모두 동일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겁니다. 뭐가 제일 빠를 것 같아요?
에스 이십 울트라, Z플립.
뭐가 제일 느릴 것 같아요? Z플립 내 건데. 자, 그러면 어플리케이션 구동속도 테스트를 해볼까요? 먼저 배그. 하나, 둘, 셋. 역시 게임은 아이폰인가? 브롤스타즈.
Z플립이 약간 빠르네요.
다음 넷플릭스. Z플립이 제일 빠름. 자, 다음 씨지브이. 하나, 둘, 셋. 오,
씨지브이는 에스 이십 울트라가 제일 빠릅니다.
버거킹. 하나, 둘, 셋.
Z플립이 아이폰보다 약간 더 빠르네요.
다음 아마존. 얍.
Z플립이 제일 빠르네요.
알바몬. 하나, 둘, 셋.
미세한 차이로 Z플립이 빠릅니다.
페이스북. 하나, 둘, 셋.
Z플립이 예상외로는 선방 중입니다.
Z플립이 제일 빠르네. 네이버 웹툰. 어, 아이폰 너무 빠른데? 인터넷. 음, 역시 아이폰. 쿠팡. 하나, 둘, 셋.
미세한 차이로 에스 이십 울트라가 제일 빠릅니다.
유튜브. 둘, 셋. 역시 아이폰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배달의 민족. 하나, 둘, 셋. Z플립이 반응이 한 박자 좀 느린 것 같아요. 어플 켜질 때. 메이플 스토리 한 박자 느려 이게 Z플립이. 그리고 게임은 아이폰이 제일 빠르네요. 무대마블. 하나, 둘, 셋.
미세한 차이로 아이폰이 에스 이십 울트라보다 빠르네요.
아처로. 하나, 둘, 셋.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한 프레임 차이로 아이폰이 제일 빠르네요.
멤버십 위젯. 하나, 둘, 셋.
멤버십 위젯은 아이폰이 정말 빠르게 켜지네요.
유튜브 스튜디오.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에스 이십이 제일 빨랐습니다.
네이버 지도. 하나, 둘, 셋.
네이버 지도도 에스 이십이 제일 빠르네요.
응? 아이폰이 제일 느리네. 인스타. 하나, 둘, 셋.
갤럭시가 제일 빠르네.
총 스물두 개의 어플을 구동해본 결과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가 여덟 개의 어플을 가장 빠르게 구동했고 Z플립과 에스 이십 울트라가 동일하게 여섯 개의 어플을 빠르게 구동했습니다. 예상외로 구동 속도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자, 이제 리프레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 켰던 배그 하나 둘 셋. Z플립! <laughs> 램이 작아서 그런가?
아이폰은 사 기가인데요.
아이폰 사 기가인데 왜 Z플립이 리프레시 되냐? 접히는 거 말고 단 장점이 없네요. 브롤스타즈 하나 둘 셋. 동일하네요, 셋 다. 넷플릭스 하나 둘 셋. 음, 다 안 됐어요. 씨지브이 하나 둘 셋. 음, 다 안 됐고요. 버거킹 하나 둘 셋. 다 안 됐고요. 아마존 하나 둘 셋. 셋 다 된 것 같은데요, 이건. 알바몬 하나 둘 셋. 음, 셋 다 안 됐고요. 페이스북 하나 둘 셋. 페이스북 특성상 이거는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아요. 웹툰 하나 둘 셋. 음, 안 됐고요. 인터넷 하나 둘 셋. 음, 동일하고요. Z플립 왜 이렇게 반응이 느리냐? 하나 둘 셋. 반응이 느리네. 유튜브 하나 둘 셋. 음, 셋 다 리프레시는 없습니다. 배민 하나 둘 셋. 음, 셋 다 안 됐고요. 메이플 스토리 하나 둘 셋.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 어허.
그냥 마시가
음, 맛이 가. <laughs> 폰이 맛이 갔나 이거? 로딩 되고 있는데요? 폰이 맛이 갔습니다. <laughs>
이걸 리프레시로 치자.
이렇게 리프레시 됐다 이거는. 모데마블 하나 둘 셋. 오, 아이폰만 리프레시 됐습니다. 아처로 하나 둘 셋. 오, 셋 다 동일하고요. 멤버십 이집 하나 둘 셋. 다 안 됐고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하나 둘 셋. 음, 다 안 됐고요. 네이버 지도 하나 둘 셋. 음, 다 안 됐고요. 인스타 하나 둘 셋. 음, 다 안 됐습니다.
일 차 리프레시 테스트 결과 세 기종 모두 동일하게 삼 회씩 리프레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결과가 비슷비슷하네요. 다 하나씩 리프레시가 됐어요. 얘는 배그가 리프레시 됐고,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는 메이플이 리프레시 됐고, 아이폰은 모데마블이 리프레시가 됐습니다. 동일 스코어네요. 자, 첫 번째는 이런 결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카메라를 사용하면은 리프레시 현상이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 카메라로 사진을 다 찍어보고 한번 리프레시가 얼마나 나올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한 장, 두 장, 세 장, 영상 구, 십 초 다 찍었습니다. 찍고 홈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카메라로 영상과 사진을 찍었고요. 다시 처음부터 리프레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그 하나 둘 셋. 음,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만 살아남았습니다. 역시 램이, 램이 많은 게 최고인가? 브롤스타즈 하나 둘 셋. 셋 다 리프레시 되었고요. 넷플릭스 하나 둘 셋.
넷플릭스도 모두 리프레시가 안 됐네요.
씨지브이.
다 안 됐습니다.
버거킹 Z플립 튕겼습니다. <laughs> 야, 왜 튕기냐? <laughs> 야, 씨. 아마존 하나 둘 셋. 음, Z플립이 별로네요. <laughs> 알바몬 하나 둘 셋. 음, 이거 셋 다 똑같고요. 페이스북 하나 둘 셋. 아, 이거 셋 다 업데이트 되었고요. 네이버 웹툰 하나 둘 셋. 동일하고요. 인터넷 하나 둘 셋. 음, 아이폰이 리프레시 되었습니다. 다시 로딩을 하네요. 쿠팡 하나 둘 셋. 음, 동일하고요. 유튜브 하나 둘 셋. 동일하고요. 배달의 민족 하나 둘 셋. 음, 동일하고요. 모두의 마블 하나 둘 셋. 음, 아이폰 램크루저. 아처로 하나 둘 셋. 음, 잘 되네 이거는. 멤버십 이젯 하나 둘 셋.
다 안 됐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 하나 둘 셋. 동일하고요. 네이버 지도 하나 둘 셋. 음, 인스타그램 하나 둘 셋. 음, 메이플 스토리 앱 하나 둘 셋. Z플립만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아니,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는 메이플이 안 되나 봐요. <laughs> 아니, 메이플 로딩, 로딩이, 로딩 돌아가는 것만 차 보이고 계속 안 되네. 왜 안 되냐 이 메이플 스토리가. 네, 에스 이십 울트라는 이상하게 메이플만 종종 튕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이플을 껐다가 다시 키면 또 돼요. 이상하네 메이플.
이 차 리프레시 테스트 결과 에스 이십 울트라가 가장 적게 리프레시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램 용량이 적을수록 리프레시 현상이 더 많이 생깁니다.
아이폰은 램이 적으니까 뭔가 게임은 리프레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테스트 해본 결과. 그리고 Z플립은 그냥 반응이 느립니다. 네, 오늘의 테스트는 이렇고요. 역시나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가 램이 많으니까 잘 되는 것 같네요. 근데 아이폰이 램 사 기가바이트로 이 정도로 원활한 활동을 한다는 것도 대단한 거긴 합니다. 오에스가 아주 잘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